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오늘 감사가 넘치는 인생을 살자라는 제목으로 19번째 우리 성장에 관한 말씀을 함께 전하고 들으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성숙해가는 신앙의 중요한 특징이 무엇이냐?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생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감사가 아니라 감사하는 생활. 그러니까 생활이 그냥 보면은 그냥 감사가 돼야 됩니다. 사망의 권세 아래 살던 사람이 생명 안에 산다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무엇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감사입니다. 이 감사를 우리가 정말 와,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 극치를 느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천국문을 들어갈 때, 야, 정말 그게 감사였구나. 내가 예수를 믿었다는 게 정말 그게 감사였구나. 우리가 그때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숙하면 사용하는 언어 속에 감사와 유사한 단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성숙하면 이런 단어들을 많이 써요. 어떤 단어냐면 이런 단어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름다우시네요. 어쩌면 그렇게 마음이 고우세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류의 단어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당신 오늘 회사에 갔다 왔는데 몸은 지친 것 같은데 당신 표정은 정말 성령 충만한 것 같아. 이런 용어들이에요. 우리가 밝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말들, 신앙이 성숙하면 이런 용어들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가 이런 밝은 말들을 우리가 사용하시는 우리 현포양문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삶이 즐거워요. 그래야 삶이 기쁩니다. 인생은 세월이 갈수록 즐거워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돼요. 여러분 즐겁게 사시고 감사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골로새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으니 주님 안에서 행하되 그분 안에 뿌리를 내리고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가 넘치는 생활을 하라라는 것이죠.
인색한 감사가 아니라 풍성하고 차고 넘쳐 흐르는 감사 생활을 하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억지로 하는 감사가 아니라 기뻐서 주체할 수 없는 감사 생활, 마음 깊은 곳에서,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감사 생활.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사도 바울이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환경은 차가운 감옥입니다. 편지를 쓰고 있는 환경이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이에요. 하지만 그곳에서 바울은 감사를 노래하고 있고 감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골로새서 1장 3절 한번 보시죠. 골로새서 1장 3절 앞으로 좀 가시면은요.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아멘. 감사를 얘기해요. 1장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1장 12절. 우리 함께 읽죠. 시작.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또 감사를 얘기하죠. 2장 7절 말씀 보겠습니다. 2장 7절. 우리 함께 읽죠. 시작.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우리 3장 15절로 17절로 가겠습니다. 3장 15절로 17절. 우리 함께 읽죠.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바울이요 계속 골로새서에서 감사하라, 감사를 넘치게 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남은 생명의 분량이 거의 바닥이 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그의 생명이 마지막 촛불처럼 꺼져가고 있습니다. 바울의 나이는 60이 넘어갑니다. 그는 노인입니다. 그러나 그는 아름다운 영혼으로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남은 생을 감사로 채우고 있습니다. 이 고든 맥도날드라는 분이 이렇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삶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영혼에도 질이 있다.
상품의 질이 있듯이 각 사람의 영혼에도 품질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영혼의 질은 무엇일까? 영성입니다. 영성이라고 하는 말은 정의 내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영성이란 무엇일까라고 하는 두꺼운 책도요, 끝까지 읽으면 영성이 도대체 뭐야 할 정도로 정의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영성이라는 말의 정의를 내리기는 어렵지만 영성 생활의 극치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영혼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것이 바로 영성의 극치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영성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그리고 고든 맥도날드는 그 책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노인이 되어가고 싶습니까? 그리고 그에 대한 답으로 맨 처음에 떠오르는 단어가 감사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가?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인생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사가 없는 행복은 없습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분노하고 근심하면서 아, 나는 행복해, 이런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항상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감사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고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 감사하는 사람은 건강합니다. 건강한 사람은 감사가 삶에 배어 있습니다. 마음이 건강하고 영혼이 건강한 사람은 육체의 연약함도 초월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폴 투르니에라고 하는 유명한 의사가 있는데요. 이분이 이런 용어를 처음 사용했습니다. 인격의학이라는 말을 사용했어요. 저도 처음 들어봅니다. 인격의학. 그가 건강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병이 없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건강은 삶의 질적인 문제이다. 육체적, 정신적, 그리고 영적으로 구김살이 없는 것을 건강이라 말한다. 아, 참 대단합니다. 다시 말하면 건강이라고 하는 게 뭐냐? 구김살이 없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은 삶의 문제입니다. 이 몸뚱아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생명의 문제이고 내적 평안의 문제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강의 상태는 평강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의 감사를 말하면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평강은 감사를 통해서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병든 영혼은 불평합니다. 병든 영혼은 늘 만족이 없습니다. 영혼이 병들면 감사가 사라집니다. 병든 문화는 감사하지 않습니다. 병든 세대는 그가 아무리 20대라 할지라도 감사하지 않습니다. 병든 가정도 감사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로마서 1장 21절 제가 읽어드리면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감사하지 않는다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그 생각이 허망하고 그 마음이 미련하고 어두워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은 건강합니다. 두 번째, 감사하는 사람은 밝은 면만을 본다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이유는 밝은 면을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초점을 어디에 맞추느냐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범사에 밝은 면을 보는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같은 눈을 가지고 있지만 어두운 면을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밝은 면을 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내가 소유하지 않은 것, 잃은 것, 그것을 보지 않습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것을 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요. 내 안에 감추인 보화를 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할 수 없다는 것보다는 아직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밝은 면만을 찾아서 보려고 합니다. 세 번째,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이 무엇이냐? 겸손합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의 공통점이 바로 겸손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족하는 사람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족하지 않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내 마음에 불만이 있을까? 여러분, 교만하다는 증거예요. 내가 지금 환경에 불만족하기 때문에 아, 내게 불만족하다, 이게 아니라 교만함의 증거가 무엇이냐 하면 불만이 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신이 더 축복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교만한 사람은 내가 더 잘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교만한 사람은 자신이 더 성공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교만한 사람은 인정에 목말라 있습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소박합니다. 소박한 마음을 우리가 착한 마음이다, 좋은 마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성공한 이후에도 소박함을 유지할 줄 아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은 초심을 항상 유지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처음에는 소박합니다. 그러나 성공한 후에는 교만이라고 하는 탈을 쓰고 살기 쉽습니다. 사울왕이 얼마나 겸손했습니까? 사무엘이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을 부으려고 사울을 찾으려고 할 때 사울은 궤짝 뒤에 숨었다라고 말했어요. 자신은 왕이 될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울 왕은 처음에 굉장히 겸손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왕이 된 이후에는 변하기 시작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나의 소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네 번째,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며 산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눈을 소유했다라는 말과 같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눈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증거다. 이 말은 믿음은 바라보는 것을 보는 눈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남이 볼 수 없는 것을 볼 수 있는 눈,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남이 간과하는 것을 보는 눈, 남이 버린 것을 존귀하게 보는 눈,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람들이 버린 그 돌이 하나님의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때에 흠모할 만한 아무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돌을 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돌이 건축자가 버린 돌이 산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버린 것 가운데 야, 저건 존귀한 건데 라고 볼 수 있는 눈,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 눈을 가진 것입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존귀한 것들을 작은 것 속에 담아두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작아서 볼 수 없을 정도의 작은 것 안에 담아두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씨앗의 비밀이죠. 작은 씨앗, 작은 출발, 작은 충성, 작은 헌신, 작은 소자, 작은 희생, 작은 순종. 그 안에 하나님께서 존귀한 하나님의 축복을 담아 놓으셨습니다. 이거를 아는 사람이 현실에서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믿음의 사람은 이 말씀을 절대적으로 붙잡는 사람입니다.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현실의 일들을 가지고 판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일을 만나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나 좋지 않은 일을 만나도 우리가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해야 돼요. 왜냐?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세요. 그러니까 좋은 일도 선이고 우리 눈에 볼 때 좋지 않은 일도 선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잘 요약해주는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가 있는데요. 제가 그 이야기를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배 한 척이 바다에 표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배 안에는 수백 명의 사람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벼랑과 풍랑이 치기 시작하고 비바람이 치기 시작해서 배가 뒤집어졌습니다. 배가 완전히 파손되어서 박살이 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 죽었는데 거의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이 살아남았습니다. 파도에 떠밀려서 작은 배의 나무 조각을 잡고 이 사람이 둥둥 떠다니다가 무인도에 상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날마다 수평선을 바라보면서 바다를 뚫어지게 쳐다보지만 지나가는 배 한 척이 없습니다. 이렇게 그가 하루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계속 날들은 지나가고 있는데 아무런 증상이 바다에는 나타나지 않아요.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결국은 자포자기에서 허름한 오두막 하나를 짓고 얼마 안 되는 소유물들을 그 속에 갖다 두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먹이를 찾으러 이곳저곳을 돌아다 보니까 그의 작은 오두막이 있는 곳에서 그야말로 불이 나기 시작했어요. 야, 저건 내 오두막인데 드디어 오두막도 불타는구나. 이렇게 불길에 휩싸이게 되었고 연기가 하늘로 막 치솟쳐 오르기 시작합니다. 최악의 상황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가 이제 비탄에 잠겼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일찍이 배 한 척이 그 섬으로 접근해 와서 이 사람을 구원해 냈습니다. 그리고 이 살아남은 사람이 그 선장에게 묻습니다. 내가 여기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러자 그 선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연기를 피워가지고 신호를 보내는 걸로 알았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현재로서는 우리의 상황이 연기로 불타고 남은 잿더미일지 모르지만 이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미래의 행복을 위한 도구가 될지 아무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생애를 보면 대부분 고난이 축복을 위한 전주곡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우리가 쉽게 부정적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우리의 터전이 불에 탄다 할지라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가 믿음이 있는 사람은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은 표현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갖추어야 하는 능력 가운데 하나가 바로 표현의 능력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대단히 귀한 것이지만 우리가 거기에 머물지 말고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를 표현해야 삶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17장을 보면 아주 재미있는 그런 사건 하나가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10명의 문둥병자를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안타까워서 묻습니다. 내가 10사람을 깨끗함을 받게 하였는데 9명은 어디 갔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그러면 9명은 이방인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유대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놀랍습니다. 그저 몸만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 나병 환자인 벌레만도 못한 나를 그가 구원해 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것도 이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나와서 먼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발 앞에 엎드렸다 그랬어요. 주님 앞에서 감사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그가 주님께 감사를 표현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인의 감사를 받으시고 그에게 한 가지 더 축복을 주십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감사가 믿음입니다. 이 사람은 이 감사하는 믿음 때문에 구원의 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가 축복의 열쇠입니다. 감옥과 수도원이라고 하는 두 장소가 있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차이가 없습니다. 감옥도 꾸며진 곳이 아니에요. 수도원도 꾸며진 곳이 아닙니다. 수도원을 보면 마치 감옥 같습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수도원에도 걸어 잠그는 문이 있습니다. 들어서는 순간 세상과 단절됩니다. 건물도 편의시설도 먹는 것도 모든 생활도 감옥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감옥과 수도원의 차이가 있습니다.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은 늘 불평해요. 그런데 수도원에 있는 사람들은 늘 감사합니다. 먹는 것도 똑같고 환경도 똑같고 추운 것도 똑같고 그야말로 여러 가지 많은 편의시설도 건물도 감옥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감옥에서는 불평만 가득하고 싸움만 가득하고 수도원은 감사로 하루가 지나갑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딱 한 번의 인생을 삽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살다가 감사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장해가는 성도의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을입니다. 감사의 계절입니다. 우리 한 주간 감사하면서 즐겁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